자, 이번에는 전용 면적 117입니다. 47평형이고요. 여러분들 이 내부 구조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공급 면적, 전용 면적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와, 내부 자체가 복도형으로 상당히 길어요. 보통은 여기 타일 3개가 깔리는 게 보통인데 여기 보이시죠? 4개 반입니다. 입구까지 여기가 길게 되어 있고요. 확실히 이제 평형대가 넓어지니까 안에도 훨씬 고급스러운 마감 느낌이 있습니다. 색깔이나. 그리고 왼쪽도 흑경으로 되어 있는데 공간들, 우리 팬트리 수납 공간도 안쪽으로 상당히 넓고요. 여기도 보시면 안쪽으로 깊어요. 그래서 여기 골프백이나 운동 같은 거 이쪽처럼 이렇게 그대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디딤판 색깔부터 고급스러운 우리 회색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중문이 좋죠? 미닫이 중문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림이나 사진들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옵션으로 이렇게 디자인 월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평형대가 크니까 여러분들 볼거리가 진짜 많습니다. 여기에만 지금 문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돼요. 한번 이 왼쪽부터 차례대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아이방, 작은 방인데 와, 평형대가 훨씬 넓어 보이죠? 우리 붙박이장이 지금 설치는 안 돼 있지만 침대도 싱글 이상으로 넣고도 이렇게 공간이 넓게 나오고 있습니다. 딱 봐도 넓어 보이죠? 확실히 평형대가 볼거리가 상당합니다. 한번 그리고 맞은편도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타워형도 타워형이지만은 이렇게 옆에 양쪽으로 놓으면은 빨래 하기도 더 편할 것 같아요. 수납 공간들, 선반들 이렇게 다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다 유상 옵션으로 여러분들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으로 이 스프레이 건이나 이런 것들은 다 주신다고 하네요. 이 방도 이 폭을 보시면은 책상을 놓고도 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옆에 거리가 있잖아요. 여기 거리 자체가 상당히 넓게 폭이 되어 있고요. 자, 반대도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는 이제 미닫이 붙박이장, 우리가 아까 99 타입에서 보셨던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옵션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욕실로 가볼게요. 와, 여기는 건식으로 확실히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여기는 또 미닫이, 그리고 입구에 바로 손을 씻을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와, 여기는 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확실히 건식으로 나눠놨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수건이나 이런 거 놓을 수 있도록 이런 옵션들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스타일링, 바스, 그리고 이쪽에 또 문이 달리는 건데 이쪽, 그리고 변기, 우리가 몸을 담글 수 있도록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여기도 다 타일이에요. 여기도 다 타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이 복도를 타고 넘어가면 여기 또 기본 제공이라고 써 있거든요. 아, 여기에도 수납장들, 우리 팬트리 수납장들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요. 이 입구 쪽에도 우리 세탁실 공간으로도 넓게 되어 있었는데, 와, 이쪽이 이제 대피실 공간입니다. 하얀색 대피로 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넓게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도 전부 다 디자인 월로 되어 있는데 아까 보니까 여기도 전부 옵션 선택인 것 같고, 구조 진짜 넓죠? 소파를 놓을 수 있게끔 창 자체를 위쪽으로 다 올렸고요. 아트월만 해도 길이가 장난이 아닙니다. 보이시죠? 타일이 600짜리로 계산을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입니다. 6, 9, 54, 5400짜리예요. 진짜 넓은 디자인 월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지금 써있네요. 이렇게 기본형이 있고 선택형이 있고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진짜 넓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거실도 진짜 넓은데 이 폭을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 주방이 완전 바입니다. 바. 와, 바 형태로 해가지고 주방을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확실히 느낌이 비슷하니까 이렇게 세팅이 딱 되어 있죠? 아, 이 느낌 너무 좋은데요? 거실이 진짜 넓어요. 와. 그리고 여기 소파를 놓을 수 있게끔 여기를 창을 올렸죠. 그래서 요렇게 센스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떤 분들은 소파 어디에 놔요? 막 이렇게 댓글 달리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확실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아트월도 이 폭이 넓으니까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진짜 넓고요. 주방도 여기 수납장 열어볼까요? 수납 공간들 이렇게 럭셔리하게 돼 있고, 아래쪽 조리도구 수납장부터 시작해서 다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조리도구, 이렇게 조리도구, 하부 수납장, 양념, 그리고 광파 오븐, 그리고 후라이팬 수납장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그리고 와이드 싱크볼까지 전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도 냉장고들이 이렇게 다 빌트인이 다 들어가 있고요. 아, 이게 톨 수납장이라고 이쪽 곳곳에 수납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한번 큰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와, 이쪽은 슬라이드 장으로 이렇게 다 선택이 되어 있고요. 와, 이것도 느낌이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반대편, 와, 반대편도 보이시죠? 베란다 공간들 이렇게 다 되어 있고, 보일러실하고 여기 전열교환기, 환기 시스템은 다 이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큰 방도 넓게 이렇게 되어 있고, 확실히 평형대가 크니까 볼 게 진짜 많습니다. 드레스룸 한번 안쪽으로 보면은 다 이거는 기본 제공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에 환기 시스템부터 해서 제습기 라인까지 다 갖춰져 있네요. 여러분들 창이 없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은 선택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타공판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화장대의 공간들도 이쪽에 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욕실. 욕실이 이제 평형대가 달라서 그런지 대리석이나 이 타일들이 확실히 더 고급스럽게 이렇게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도 샤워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와, 여기 타입 47평형이죠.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곳곳에 수납도 팬트리도 수납 공간들도 여기처럼 정말 잘 돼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주방과 거실입니다. 와, 진짜 넓고 잘 뺐어요. 최근에 본 구조 중에서도 약간 뭔가 고급 주택, 세련된 주택이 들어와 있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도 보시면 참 참고적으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항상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안내를 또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그 다음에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